드디어 이천이십오 년이 시작되었네요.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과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의 비교 영상을 담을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미니밴 전문기업 아트원입니다. 자, 드디어 이천이십오 년이 시작되었네요. 자, 이천이십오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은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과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의 비교 영상을 담을까 합니다. 자, 비교 영상 전에 바뀐 법이 있죠. 드디어 십팔 세 미만 이자녀도 칠 인승, 십 인승 이하 승용차에는 오십 퍼센트 취득세 감면이 된답니다. 그리고 십팔 세 미만 삼 자녀가 있으면은 취득세 전면 감면된다는 소식도 있네요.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그래요. 하이리무진이 기아에서만 나오는 줄 아시는 분들이 아직도 있다는 점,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과 같은 여러 특정 업체도 있다는 점을 한 번쯤 염두에 두시고, 오늘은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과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에 비교할 수 있는 것은 모조리 다 비교해 볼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가장 우선 밝혀드릴 것은 동일한 옵션, 시그니처 그래비티 동일 옵션 대비 금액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죠. 심피디님 얼마 차이 나는지 아세요? 구 인승은?
삼백오십만 원이요?
맞습니다. 구 인승은 삼백오십만 원, 칠 인승은요?
칠 인승은 얼마일까요?
사백삼십만 원 차이가 납니다.
오.
동일 옵션임에도 불구하고. 자, 그러면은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이 부족한 것이 있나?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이 훨씬 더 좋은 것이 있나? 자, 우선 외장 쪽 설명드릴 건데, 우리가 차를 딱 봤을 때 신차라든가 바뀌는 차 보면 뭐부터 봐요? 맨 먼저?
외관이요.
어, 외장 디자인부터 보죠. 자, 외장 디자인의 비교부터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전면 쪽 보고 있는데 사실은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그래비티 트림이고요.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 그래비티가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바로 시그니처 트림만 나온다는 사실에서 바로 그릴과 앞쪽에 다크크롬 들어가는 그런 부분들이 틀리다는 거. 그리고 상부 쪽 도와드린 것은 바로 하이루프인데요. 자세히 보셔야 됩니다. 자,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은 엣지 타입, 이렇게 앞쪽이 날렵하게 시작을 하고 안으로 이렇게 모아지는 그런 느낌인데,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 보시면은 앞쪽이 일자로 나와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렇게 뭉퉁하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분명 날렵한 것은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이 훨씬 날렵합니다. 물론 전면 디자인은 보는 사람마다 다 취향이 틀리기 때문에 판단하기 나름인데, 분명한 것은 분명히 낮고 날렵하기 때문에 공기 저항이 적을 수도 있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측면 쪽도 천천히 한번 옮겨 보실래요? 자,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측면 쪽 이렇게 엣지, 즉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은 몰딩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에는 도장 기술이 워낙 좋아져서 차체와 동일한 도장으로 이렇게 울렁울렁 거리는 것이 없죠. 자, 몰딩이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 쪽으로 한번 비춰주시겠습니까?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은 이 부분부터 쭉 이렇게 몰딩이 시작되는데, 우리가 세차할 때 이런 부분을 닦기가 사실은 힘들다는 말씀을 많이 합니다. 자, 아트원은 몰딩이 없는 엣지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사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후측면 쪽 보여드릴 건데요. 후면 쪽 비춰보면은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은 사실은 후석 쪽 보이는 쪽은 우리가 공도 주행 시에 후석 쪽이 주로 많이 보이거든요. 자, 후석 쪽에 봤을 때는 사실은 지에프알피 그리고 에이비에스, 피씨 삼 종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 에이비에스 부분에 샤크 안테나가 들어가고 피씨 부분에는 보조 제동등이 들어가고 아래 부분은 이미테이션인데, 전체적인 디자인이 사실은 이 페이스리프트 되는 디자인과 상당히 잘 어울린다고 호평이 있습니다. 자, 순정 쪽도 한번 후측면 쪽 비춰보겠습니다. 자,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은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 디자인과 동일하다는 사실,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은 디자인이 바뀌었음에도 전 모델과 동일하게 하고, 여러 업체에서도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과 거의 비슷하게, 자, 육안으로 봤을 때 일반 소비자분들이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인지 아니면 어느 특장차인지 모를 정도로 정말 똑같이 몰딩과 그리고 보조 제동등을 심어놓고 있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 비춰보지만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과 비교했을 때 어떤 디자인이 낫다 나쁘다는 사실은 지극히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취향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분명한 것은 샤크 안테나가 상부에 노출되어 있는 것과 샤크 안테나가 노출되어 있지 않는 것의 차이도 있고요. 전체적인 외장 디자인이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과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어느 것이 더 좋다라는 것은 누구도 말씀 못 드리죠. 선택은 바로 소비자분들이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외장 쪽 살펴봤는데요. 첫 번째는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은 그래비티 트립이 나오지 않는다는 사실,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은 당연히 그래비티 트립이 가장 계약도 많고 특히 세라믹 실버가 넘버원이죠, 심피디님.
네.
자, 이렇게 외장 쪽 한번 살펴봤는데요. 자, 외장 쪽만 멋있다고 해서 선택하는 건 아니죠, 심피디님.
네.
자, 내장 쪽도 뭔가 다른 점 설명 이어나가겠습니다. 자, 외장 설명에 이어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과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하이루프 내장 쪽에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튜닝된 부분은 설명하지 않을 거예요, 심피디님.
네.
오롯이 하이루프 쪽만 비교할 거고 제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비춰, 전체적인 디자인 한번 비춰주시죠. 자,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의 하이루프 디자인입니다. 자, 이 부분에 조명도 있고 이렇게 샤무드로, 자, 이 부분은 순정 그대로고 샤무드로 다 모두 싸져 있고 네 개의 팰리세이드 송풍구가 있고 센터 쪽에 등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ambient 조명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봤을 때 정말 단조롭고 깔끔하다는 분도 많이 있어요. 맞죠, 심표님?
네, 맞아요.
음, 디자인은 분명히 얼마나 많은 디자이너들이 얼마나 많은 수고를 해서 그 이 완성을 했겠습니까? 존중을 해줘야 됩니다. 자, 앞쪽에 모니터도 한번 비춰주시죠. 자, 요거는 좀 한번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인치가 이십일 점 오 인치고요. 그리고 기타 에이치디, 디엠비, 디엠비는 사실 요즘에 안 보죠, 심표님. 자, 그리고 이 모두 금형으로 되어 있는데 문제는 이 부분이 상당히 많이 돌출되어 있다는 얘기죠.
네.
아이들이 머리를 내릴 때 찌을 수도 있는데 왜 이 부분을 이렇게 마감을 했는지 저도 이해가 안 갑니다. 자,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과 좀 이따 비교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도 어때요, 심표님? 전체적인 디자인, 오, 스타라이트도 있어요. 잘 보이진 않아. 아주 은은하게 보이는데 스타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내피 금형 안에 장착되어 있다는 것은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과 동일합니다. 다음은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으로 가보시죠. 자, 다음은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내부 쪽 설명하는데요. 설명에 앞서 일열 쪽에 우리가 도와드린 게 있죠, 심피님. 뭔가요?
인터페이스요?
바로 순정 내비게이션의 맵 버튼을 길게 누르면은 앞에서 후석 조명, 유튜브, 넷플릭스 등을 조정을 해줄 수 있는 인터페이스가 순정에는 못 들어간다는 사실. 왜냐? 안드로이드 기반이 아니기 때문이죠. 자, 이 열 쪽도 한번 비춰보는데 제가 또 역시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아트원에서 늘 강조를 하죠. 일곱 개의 금형으로 딱딱딱 맞춰져 있고요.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보다 더 높은 것 같아요, 심피님.
네.
네, 그리고 내피는 역시 동일한 샤무드로 되어 있고요. 자, 아래쪽은 순정 상태 그대로 유지한 건 동일합니다. 자, 그리고 네 개의 팰리세이드 송풍구도 동일하고요. 자, 그리고 ambient 조명이 우리는 사이드 쪽에 있고 스타라이트도 역시 내피 안에 옵션으로 추가할 수가 있죠. 또 가장 또 비교해 볼 만한 게 있죠. 앞쪽에 모니터가 사실은 아트원의 자랑입니다. 자, 일구이공이 아닌 이오육공의 해상도를 보이고 있고, 그리고 인치수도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 이십일 점 오인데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은 이십구 인치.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베젤 안에 모니터가 숨겨져 있기 때문에 다칠 염려 없겠죠, 심표님.
네.
예, 그리고 센터 쪽에 버튼을 누르면 또 인산철 보조 배터리를 넣어놨어요. 무시동 상태에서도 유튜브, 넷플릭스 등을 시청을 할 수가 있도록 해놨다는 것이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과 당연히 비교가 됩니다. 자, 그리고 보이지 않는 안쪽에는 이솔라 단열재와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것도 아트원 하이루프의 특징인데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 꼼꼼히 잘 만들었겠죠. 꼼꼼하게 잘 만들었을 것이라고 저희도 판단되는데 이솔라 단열재는 분명히 없다는 사실. 자, 오늘은 이렇게 외장 쪽, 내장 쪽 살펴보고 있는데 후석 쪽에서 마무리를 해놓은 것이 나을 것 같습니다. 후석으로 가시죠. 자, 후석에서 마무리합니다. 아마 이 영상은 이천이십오 년도 최초로 올라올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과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두 대의 금액 차이는 물론 디자인 차이, 특히 실내까지 모두 알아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선택은 자유죠. 그리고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과 비슷하게 만들어서 또 아주 금액이 싸게 파는 업체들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의 엣지 타입, 나름 원가 비중은 높지만 그래도 오 년, 십 년, 심지어 이십 년을 타도 끄떡 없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아트원의 이념입니다. 자, 올해 한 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카니발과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길 바라고 이만 영상 줄이겠습니다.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서울 경기분들은 오산 전시장 가시면은 이 멋진 엣지 타입을 볼 수 있다는 것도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